바람떡 재료입니다. 절편 떡 덩어리 500g, 쏘로 들어갈 팥 앙금 300g, 숟가루, 백년초가루, 치자가루고요. 참기름이 필요합니다. 바람떡을 만들려면 도구가 있어야 되는데 바람떡을 찍어내는 모양 바람떡 틀이 있고요. 밀대와 스크래퍼가 필요합니다. 다시 한번 묻혀서 다시 잡아당겨줍니다. 노란색 물이 들었고요. 그 다음에 분홍색은 백년초가루로 해서 또 섞어줍니다. 예쁜 핑크색이 나오죠? 손이 자꾸 달라붙으면 참기름을 한번 이렇게 발라주시고요. 초록색을 만들어 볼게요. 떡 덩어리에서 숯가루를 이렇게 묻혀줍니다. 그래서 서로 잡아당겨서 잘 섞어주는 거예요. 초록색 물이 다 됐고요. 자, 이렇게 흰색과 노랑, 분홍, 초록의 떡 덩어리가 됐습니다. 흰색을 3등분을 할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이제 두 개를 합칠 거예요. 흰색과 분홍색을 합쳐서 다시 가래떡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. 자, 손바닥으로 문질러서 가래떡을 만들어 줍니다. 이렇게 색이 쏙 들어갔죠? 그러면 자, 받고 나서 손으로 납작하게 눌러줍니다. 어디가 예쁜지, 여기가 예쁘죠? 이렇게 됐으면 떡 덩어리를 밀대로 밀어주는 거예요. 그래서 0.3cm 두께로 밀대로 밀어줍니다. 떡에다가 쏘 하나를 가운데 놓고요. 이렇게 자락을 덮어서 바람떡 틀로 반달 모양으로 찍어내는 거예요. 자, 바람떡 완성입니다. 0.3cm 두께로 밀어서 쏘 하나를 놓고 또 반으로 접어서 바람떡 틀로 찍어내는 거예요. 자, 바람이 빵빵하게 들어있는 바람떡이 예쁘게 만들어지고 있네요.
자, 바람 빵빵 들어있는 바람떡이 완성이 됐습니다. 마지막에는 고소한 참기름을 발라줄 거예요. 자, 참기름을 조금씩만 이렇게 한 개씩 발라줍니다. 마지막에 고소하고 서로 붙지 말라고 참기름을 발라주는 거예요.